삐졌어? <laughs> 근데 임약이었으면 바로 이렇게 벗고 막 쟀을 텐데. 아, 진짜 아쉽네. 이게 까막눈 뭐야?
뭐약? 논문서-칭봇입니다.
오늘은 그 저번 시간에 이제 이야기해 준 것 중에 막대형 체온계를 이야기해 주셨는데, 사실은 얘가 좀 저렴하잖아요. 그래서 약국에서 요것도 많이 사가시는데 요거가 세, 제대로 쓰면 되게 정확하다.
네. 그쵸. 제대로 쓰면 정확한데 제대로 못 쓰시거나 아니면 지난 영상에 말씀드렸듯이 원래 영 점 오 도가 낮게 나오는 거를 모르고 측정하셨거나.
음. 음. 네네. 그래서 사실 요런 제품들이 좀 저렴하기도 하고 해서 제대로 사용하는 법을 알고 있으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그거 좀 설명 부탁드릴게요.
네. 일단 이 막대형 체온계는 사용할 수 있는 부위가 굉장히 여러 군데예요.
음. 음.
예전에는 입에 물라고 우리 많이 했었잖아요, 체온계.
음, 그러지.
구강, 그다음에 겨드랑이, 그리고 똥꼬, 직장 다 사용 가능하고요.
음. 음. 직장. 음.
이 디지털 제품들마다 측정 시간이 조금 달라요.
음.
그러니까 조금 저렴한 제품들, 막 오천 원에서 칠천 원 정도 하는 제품들은 보통 한 일 분 정도 측정 시간이 걸리고,
네네. 아, 그러니까 여기다 끼고 한 일 분을 기다려야 된다는 거죠.
그렇죠.
그러니까 귀나 이런 데 바로 할 수 있는데, 네.
그리 네. 근데 요거보다 조금 저렴, 조금 고가의 제품들, 뭐 만 원에서 만 오천 원 정도 하는 제품들은 십 초.
십 초.
예, 그러니까 시간이 조금 빨리 당겨지면 가격이 조금 올라가요.
음, 음.
그래서 그런 차이가 있고, 어, 약국에 오셔서 수은 체온계 천 원, 천오백 원 하는 좀 저렴한 수은 체온계 좀 달라고 하시는 분들 되게 많으신데, 수은 체온계 같은 경우는 세계 수은 협약에 의해서 체내 독성이나 환경 오염을 일으킬 수 있기 때문에 수은 체온계는 더 이상 생산 판매가 되지 않고 있어요.
네네. 음. 어, 네.
그래서 약국에서 판매하고 싶지 않아서 판매를 하는 게 아니라, 어, 아예 생산 자체가 더 이상 되지 않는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
네네네. 음. 그러면 요거 겨드랑이 체온 측정하는 방법 정리 부탁드릴게요. 음.
일단 이 앞에 센서 부분이 은색으로 되어 있죠.
네.
이 부분이 공기에 노출되면 공기의 온도가 섞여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이 센서 부분이 꼭 겨드랑이 전체에 다 감싸져 있어야 해요.
네네네.
그리고 겨드랑이에 물기가, 땀이나 뭐 물이 좀 있다, 물기가 있다면 수분은 날아가면서 열을 가지고 날아가잖아요.
음. 음, 음. 네, 그렇죠.
그래서 원래 체온보다 낮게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겨드랑이가 건조한 상태에서 전체를 다 겨드랑이가 감쌀 수 있도록 해서 일 분 제,
음. 음. 그냥 보여주시면 안 돼요?
일 분 제품은 일 분, 십 초 제품은 십 초, 삐 소리가 날 때까지.
음. 음. 음.
그리고 네, 삐 소리 납니다.
어, 이게 삐 소리가 나요?
디지털 제품이라서.
어, 음.
그리고 옷이 아니라 맨살에. 맨살에.
맨살에. 음.
그리고 막 격하게 운동을 하셨거나 또는 따뜻한 물로, 감기 걸리면 추우니까 따뜻한 물로 목욕하셨거나 그러면 피부에 따뜻한 온기가 더 있어서 내 원래 체온보다 높거나 낮게 잘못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목욕한 직후나 또는 운동한 직후에 재는 체온은 정확하지 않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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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네. 음. 음. 그러면 그러니까 겨드랑이 맨살에 끼고 일 분 정도 기다렸다가 보면 된다. 근데 낄 때 그러면 이 버튼을 눌러야 되나요?
눌러놓고 끼거나 아니면 낀 다음에 눌러도 상관은 없죠, 사실은.
끼면 되나요?
네.
음, 이렇게 누르면 어, L이라고 적혀 있네요.
네, 네. 아직 측정이 안 된 상태라서.
음, 그래서 끼면 이제 나중에
해볼까요? 하우, 하우투 입력 때 한번 해보죠.
아니요, 하우투 임약이었으면 했을 텐데.
하우투 입력 때.
어, 임약 보고 싶다.
보시던지.
<laughs> 하여튼 오늘 요 겨드랑이 체온 <laughs> 요 제목 <laughs> 설명 부탁드립니다.
네. 네.
빠르게 마무리할게요.
네.
안녕.
안녕.
휴베이스. 휴베이스. 휴베이스.